네, 오늘은 산에 갑니다. 산에 가는데 당근마켓 동네에 어떤 모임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등산, 러닝 이런 거 좀 하는 모임에 가입했는데 오늘 동네 산에 간다 그래서 네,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가는 산은 불곡산이라는 산인데요. 성남에 있습니다. 해발 한 335? 높은 산은 아닌데 짧은 코스로 가면 1시간 정도면 올라가는데 오늘은 좀 긴 코스로 올라가서 천천히 가면 2시간? 탄천에서 모여서 걸어가기로 했고요. 저도 이렇게 동네 모임 산에 가보는 거 처음입니다.
저도 처음 가봐요. 이거 한국 같은데?
응. 후기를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불곡산 정상 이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안 했는데? 껌이었는데?
저기 돼지 저쪽에서 올라가요.
돼지산으로, 돼지산으로 와서.
저쪽에. 거기는 돼지 가까이 정상까지 되게 가까워요. 그러니까 되게 가깝기 때문에.
아, 금방 왔어.
근데
불곡산이 1.8km 남았습니다. 여기만 가면 정상입니다.
있어요. 지금 사람들 우지네 거기까지.
이게 잘 나왔다 이거 좀
어이샤.
어.
네, 정상이지만 view는 없네요. View. 나무 다 가려져 있어가지고. 불곡산.
네, 이따가 올려드릴게요. 이거 유튜브 등산에서 많이 봤던
그 컷인데 딱 멀리서 <laughs> 딱 그 컷인데요?
아니 아까 저쪽만 다고 왜냐면 이쪽은 내가 잘 안 구워져. 뒤로는 다 되고 다 하는데 옆으로 다 되는데 앞으로는 안 돼요.
저희 단체 사진 거기 올려주셨어요?
아 지금 안 올라가요.
아,
컴퓨터 여기가 잘 안 터져가지고 이따가 이따가 올려.
내려가서 이따가 올리면 되겠다.